자, 그래서 일단 오늘 미국 시장 빠졌고요. 우리 시장은 어떻게 또 이제 조정에 들어올지 지금 이슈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이 뭐 많이 못 올랐는데 홍콩은 지금 차익 매물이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또 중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 이슈로다가 지금 좀 빠졌는데 좀 길게 지켜볼 일이다. 이런 대목이고요. 전기차 시장 가격 전쟁 확산하나 테슬라 이어 포드도 인하 발표. 포드 최대 8.8% 가격 인하, 테슬라 모델 Y와 비슷한 가격대 유지. 예. 그래서 전기차 시장에 테슬라가 시작한 가격 인하 전쟁이 본격화하는 양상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국의 포드 자동차가 전기차 머스탱 마 이 가격을 8.8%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최대 지금 5,900달러 정도. 그래서 지금 테슬라를 의식한 대응으로 보인다. 그래서 지금 20% 할인에 대한 이슈가 있죠. 모델 Y 가격은 66,000달러에서 53,000달러 인하됐다. 그래서 높은 이윤율 때문에 가격 인하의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할 여유가 있는 테슬라와 달리 포드 뭐 등 후발업체들은 지금 이에 대한 영향 굉장히 또 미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지금 포드는 지금 미국 전기차 시장에서 7.6%, 테슬라 65% 차이가 엄청나네요. 거의 10배 나는데 2위에 올라와 있다. 그래서 지금 팔아도 이제 손해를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선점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이렇게 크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국하고 테슬라고 지금 굉장히 빠르게 앞서 나가고 있다. 이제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전기차는 빠르게 깔릴 것이다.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그리고 챗GPT 돌풍에 미 의회도 AI 기술 관심, 규제 서둘러야 우려도, AI가 쓴 연설 기고로 관심 촉구, 대통령실에서도 이거 공무원들 활용해라. 그래서 지금 이런 관련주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AI 규제 전담기관 설치 주장도. 그래서 이거 나오면 앞으로 인간이 뭐 필요 없겠죠. 이 기계가 다 해버리는데. 예, 그래서 이 고도의 지금 생각, 인공지능, 또 이제 연결성, 그래서 뭐 지금 뭐 이 기계가 <laughs> 다 하는 세상이 오는 건 아닌지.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기술 혁신에 대한 부분들도 크는데, 예, 우려도 있다. 그래서 이게 막 확산이 되고, 야, 앞으로 이거 지금 대학교 논문 과제 이런 것들도 뭐 지금 돈 주고 살 것 없이 그냥 돌리면 될 것 같아요. 하겠죠. 이게 있는데. 예. 그래서 지금 상당히 큰 이슈다. 연설, 또 이제 신문 사설, 논설, 지금 뭐 음원, 소설 뭐 이런 거 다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많은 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대목이고요. WHO 총장 코로나 경계 늦추지 말자, 백신 접종 강화 등 주문, 호흡기 질병 통합관리 방역 준비태세 모니터링 지속 등도 요청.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긴급사태 유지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지금 완화하고 있는데, 이 지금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은 끝난 게 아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를 가지고 있고요. 독자 핵무장 찢어진 해구산 여론 속 오늘 한미 국방장관. 그래서 어제 또 나토 또 이제 수장이 또 왔다 갔고, 한국 방위 공약 재확인할 듯, 확장 억제 3국 안보 협력 의제. 예. 그래서 공동 이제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정은한테 메시지를 날리는 거죠. 멈추라고, 이런 부분들. 그래서 북도 지금 이 권력에 대한 부분들, 이게 지금 교통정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리설주냐 김여정이냐, 누구 자식이 될 것이냐, 이제 이런 또 긴장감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 전쟁, 북에 대한 위협, 그리고 이제 대만 침공, 25년도 얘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그냥 한 말인지, 진짜 이루어질 것인지, 각국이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쟁에 대한 부분들, 이에 대한 위험에 대한 부분들, 지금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된다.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TSMC 8% 뛰었다. 대만 증시 들썩. 애플, AMD, 엔비디아, AI 관련 주문 소식에 버핏도 지난해 5조 투자. 그래서 대만이 지금 휴장을 마치고 이제 개장을 했는데 지금 8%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만 증시의 30%를 차지하는 TSMC가 엄청 뛰었고, 그래서 대만 가권지수도 3.7%가 올랐다. 그래서 지금 이제 AI, 지금 애플과 AMD, 엔비디아, 뭐 이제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지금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 지금 메타버스까지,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온다. 그래서 이 산업에 대한 변화, 상당히 지금 크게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증시가 안 좋은데, 금리 정상화 되고 하면은 앞으로 이제 반도체 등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감. 그리고 새집 전세 30년 된 아파트보다 싸네. 서울 인천 입주 폭탄. 그래서 호가 10억 넘던 강남 전세입니다. 6억까지 하락. 2년 연속 입주 몰린 인천, 전세 물량 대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서울이 이제 비싸니까 이제 이탈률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제 50년 만에 지금 이동이 가장 적은 지금 시즌이었다. 이런 대목인데요.
앞으로 지금 이 거품이 얼마나 꺼질지, 그래서 지금 수혜 지역 빼고 나머지는 다 지금 가라앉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매매가 18억인데 현재 6억까지 내려왔다. 그리고 래미안 블레스티지 전세값이 7억 5천만 원 계약, 전세값보다 낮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게 대치동인데 전세가 6억 5천, 지금 7억 5천, 반전세 4억, 지금 9억 2천 이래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막 떨어지니까 이제 매매 가격도 떨어진다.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정상화 돼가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대목이고요. 추가 하락 불가피, 입주 물량 폭탄에 새 아파트가 지금 차고 넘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또 원희룡 장관이 LH, 내 돈이면 그 돈 주고 안 산다. 그래서 감찰 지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번 정권은 굉장히 지금 부동산 입장에서 보면 깐깐하죠. 그래서 이거 뭐 경기 살리고 뭐 이런 거 없다. 그래서 정상적인 주택 가격으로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원희룡 장관이 계속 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 이거는 금리가 올라도 이게 지금 올라가겠냐. 사람이 없는데 계속 지금 뭐 누가 1, 2억 올랐다, 반등 조짐 있다, 이거 지금 믿겠냐. 이런 대목이요. 그래서 냉정하게 판단해 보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저기 기사가 많이 나오지만은 개인이 지금 비판적 사고도 같이 해서 균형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 지금 이런 포인트죠. 예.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이슈는 상당히 또 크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리보세라닙, 미국 텍사스 대학 암센터 카세르 교수는 간암은 체계적인 치료 기술이 발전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빠른 진단이 어렵고 생존율이 낮은 대표적인 암이다. 리보세라닙과 캄렘리 주반의 병용요법이 미충족된 의료 필요성을 충족시킬 수 있는 높은 잠재력을 증명했다. 그래서 뭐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시장은 일단 미국은 내려왔고요. 그리고 이제 AI, 2차 전지 뭐 이런 것들 계속 뜨겁다. 지금 뭐 코난이 많이 올랐는데 일단은 지금 테마로 오른 거고 얼마나 지금 돈을 벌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AI에 대한 기대감 굉장히 지금 고조가 되고 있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